신명기 14장 27절부터 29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리고 너희 성에 사는 레위 사람들을 무시하지 말라. 그들은 그들 몫이나 기업이 없기 때문이다. 3년마다 그 해에 얻은 것의 모든 십일조를 가져다가 너희 성 안에 저장하라. 그리하여 너와 함께 몫이나 기업을 나누지 않은 레위 사람과 너희 성에 있는 이방 사람들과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배불리 먹게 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 주시도록 하라. 아멘.
바로 앞에서 우리는 십일조의 목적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십일조는 우리가 가진 것 가운데 일부를 하나님께 드리라고 명령하신 헌금에 대한 유일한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이 명령은 단순히 돈을 하나님께 드려야 한다는 명령이 아닙니다. 내가 가진 것 가운데 일부를 구별하여 드리기를 결단하게 될 때 우리의 신앙 고백이 반드시 필요한데, 나를 살리는 것은 이 땅의 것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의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어야 한다는 명령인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신앙 고백을 명령하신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돈이 필요하셔서 우리의 돈을 조금씩 모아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그런 분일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돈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 고백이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신앙 고백을 통하여 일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 고백이 온전하지 못하다면 하나님의 일은 결코 이루어지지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 십일조를 명령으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십일조는 단순히 하나님을 위한 명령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온전히 신앙 고백할 수 있는 도구가 바로 십일조이기 때문에 결국 우리의 믿음이 더 굳건해지는 우리의 믿음을 위한 것입니다. 이런 목적으로 하나님께 드려진 십일조가 여러분 어떻게 사용되어야 하겠습니까? 십일조가 어떻게 사용되어야 하는지에 대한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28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십일조를 성 안에 저장하라고 말씀하세요. 십일조를 모아두라는 말씀입니다.
왜 십일조를 모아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 29절 말씀을 보면 그 어떤 땅이나 유산을 물려받지 않은 레위 사람, 곧 성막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자기의 삶을 내어놓은 레위 족속들, 오늘날로 말하면 목회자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성 안에 있는, 곧 우리 주변에 있는 이방 사람들과 고아와 과부들이 우리의 신앙 고백으로 모여진 십일조를 통하여 배불리 먹을 수 있도록 하라고 말씀하세요. 이 말씀도 오늘날 우리들의 신앙생활에 적용을 해보면 성경에서 고아와 과부들로 상징되는 어려운 이웃들과 이방 사람들, 곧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모든 사람들이 우리의 신앙 고백의 결단과 표현으로 드린 십일조를 통하여 배불리 먹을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좀 더 실제적인 표현으로 말하자면 교회는 성도들의 십일조를 통하여 내부적으로는 목회자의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일에 이 십일조가 사용되어야 하고, 외부적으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과 어려운 이웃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채워줄 수 있는 그 일에 사용되어야 한다는 것이 십일조에 대한 성경의 원리입니다. 여기서 배불리 먹는다는 것은 단순히 도움을 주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목회자에게 있어서 배부름은 성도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을 더 풍성하게 할 것이고, 믿지 않는 사람과 어려운 이웃에게 있어서의 배부름은 구원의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내게 될 것입니다. 오직 복음이 세상에 전해지는 일에 우리의 십일조는 사용되어질 거예요. 그리고 십일조의 목적과 사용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원리가 있는데 우리가 가장 바라고 원하고 궁금해하는 원리입니다. 십일조를 향한 우리의 성경적인 결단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는 열매로 반드시 우리 삶에 맺히게 될 것입니다. 이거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십일조에 대한 성경의 개념을 저와 여러분이 분명히 깨달아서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신앙 고백으로 영광을 올려드리며 우리의 삶에도 풍성한 은혜를 마음껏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신앙 고백의 표현이 결국은 어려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한 교회 안의 목회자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을 더 성실히 도울 수 있는 일에 사용되어지며 그 열매는 결국 우리가 이 땅에서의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으로 응답되어지는 이 은혜, 하나님, 이 십일조의 원리를 깨달아 내 삶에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십일조가 마음껏 고백되어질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께서 높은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도다. 천사들이 모여서 서로 장화하여 외치니 그 소리는 성전에 가득하도다. 거룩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시도다. 거룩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시도다.